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아, 제가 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이제 구 개월쯤 됐습니다. 구 개월. 어, 작년 십일월 중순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어, 십만 구독자, 구독자분들이 어, 실버 버튼으로 만들어 주신 게 칠월 셋째 주, 그러니까 지금 한 달 조금 안 됐죠. 실버 버튼을 이제 신청을 했는데요. 이 주 만에, 보름 만에 어, 실버 버튼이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어, 뭐 이미 칠월 셋째 주에 십만 돌파할 때 많은, 어, 축하를 받았지만 좀 새삼스럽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 실버 버튼을 받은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받았습니다. 저도 받고 아직 뜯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뜯을까 말까 그러다가 같이 우리 그 십만을 만들어 주신 구독자분들하고 보는 데서 같이 뜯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아, 지금 카메라 앞에서 이제 뜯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니까 이제, 아, 주소지는 여기 강일홍 클로즈업 쪽으로 이제 돼 있고, 보낸 곳을 보니까 미국, United States 미국입니다. 미국, 어, 본사에서 직접 보내준 것 같아요. 어, 뭐 영어로 돼 있긴 하지만 뭐 주소가 돼 있고 이렇게 보내준 분의 이제 사인이 돼 있고 그렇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하나 열었더니 또 박스가, 작은 박스가 하나 있네요. 잠깐만, 이게 뒤집어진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이게 있고, 어, 아, 이거를 이렇게 영어, 미국에서 보냈는데 영어로 돼 있지 않고 한국어로 번역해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제가 잠깐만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독자를 기억하시나요? 백 번째, 천 번째 구독자는요. 아유, 죄송합니다. 저 백 번째, 천 번째 구독자를 기억을 <laughs> 못했는데, 어, 아, 이런 거를 또 상기를 시켜주네요. 아마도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앞으로는 십만 번째 구독자도 같이 기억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지금 유튜브 씨이오 닐 모한의 이름을 서한을 이렇게 보냈고요. 어, 어쩌면 마지막 글은 이렇습니다. 어쩌면 곧 구독자 백만 명에 도달해서 십만 번째 구독자를 기억하는지 묻는 질문을 받게 되지 않을까요? 아, 제가 이제 십만 번째 구독자는 제가 캡처는 해놨습니다만, 만약에 이런 날이 온다면 그때 가서 제가 당당히 이번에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함도 있습니다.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 본 상패를 세심하게 검수 및 포장한 담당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보낸 사람 이름과 성함, 어, 상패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잠깐만요. 여기 뭐 또 하나 있는데, 어, Recognize Your Team 이렇습니다. 이, 이렇게, 어, 또 기억할 만한 또 문구도 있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어, 아, 우리 제작진께서 박수를 쳐주고 있는데요. 어, Presented to 강일홍의 클로즈업 for passing, 어, one hundred thousand subscriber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만 번째 구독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뭐 이 안에 더 뜯을 수 있는 것 같지는 않을 것 같고요. 보니까 뒤에 이렇게 벽에 걸을 수 있도록 벽걸이 형태가 돼 있고 돼 있습니다. 이게 아마 알루미늄 재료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두드려 보니까 소리는 뭐 나무판을 좀 두드리는 것 같은데, 어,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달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저는 수많은 십만 구독자분들을 이제 저도 봤고 부러워했고 했는데, 그분들이 되게, 어, 보통은 일 년, 일 년 반, 이게 좀 빠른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늦으면 뭐 오 년에 달성한 분들도 있고, 제가, 어, 수많은 분들을 봤는데, 저는 비교적 일반인으로서는 좀 빠른 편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 예, 구독자분들이, 어, 저에게 또 연예 뉴스에 관심을 가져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연예 기자로 삼십여 년을, 어, 현직 기자로 지금 근무하고 있지만, 어, 연예부 기자를 오래 하다 보니까 연예계에 대한 애정이나 관심이 굉장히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연예인들을 불필요하게 두둔하거나 감싸거나 그럴 생각은 없지만 그분들의 애환과 슬픔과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는 좀 다독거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물론 문제가, 문제를 일으켜서 용서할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른 경우에는, 어, 가차없이 또 비평도 하고 그분들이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얘기도 많이 할 겁니다. 이 강일홍의 클로즈업은 이제 그런, 어, 의도로 그런, 어, 목표를 가지고 출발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시간이 갈수록 저에게 그런 부분에 신뢰를 주, 어, 주시리라고 믿고요. 이 십만, 어, 달성한 이 실버 버튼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그런 저의 처음, 어, 초심을 다짐하고 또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실버 버튼을 만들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어, 칠월 셋째 주에 십만, 어, 달성을 해줄 때, 어, 많은 연예인분들이 또 축하를 해준, 어, 축하 멘트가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그동안 업로드하면서 하나씩 소개를 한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소개가 안 된 분도 있는데요.
오늘 실버 버튼을 제가 받아서 여러분 앞에 소개하는 어, 이 시점에 그분들의 어, 축하 멘트를 모아서 이 내용 뒤에다가 좀 붙이겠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같이 한번 보고 또 그분들의 어, 어떤 멘트로 저와 같이 공감했는지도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강일홍의 클로즈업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 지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열심히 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동엽입니다. 아, 먼저 더팩트 강일홍 국장님 유튜브 개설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구독자 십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사실 사석에서는 제가 그냥 일홍이 형이라고 아, 하는데 연을 맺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 저도 구십 년대 초반에 연예계 생활을 시작했고 또 일홍이 형도 그때부터 연예계 기자 생활하면서 참 오랜 시간 함께 만났는데 또 이렇게 유튜브 개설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축하드려요. 항상 신뢰가 가면서도 또 흥미로운 연예계 다양한 이야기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백만 대 다시 <laughs> 인사드릴게요. 금방 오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십만 돌파! 강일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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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홍강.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국장님이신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라더, 오빠라고 불러요. 강일홍 우리 기자님하고는 저건 엠비씨 어, 특채로 뽑혔을 때 신인 때 처음 알게 된 기자님이셨고, 아, 지금까지 그 인연이 함께 갑니다. 아들 결혼하는 것까지 제가 봤네요. 예, 아들 태어나기 전에 봐서, 네, <laughs> 아들 결혼, 그 태어나기도 전에 봤는데 아드님이 결혼하는 것까지 너무 봤습니다. 아, 그, 그동안, 어, 축의금도 저는 많이 했는데 오빠한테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네요. <laughs> 네. 어, 근데 정말 대단해요. 사실 연예인도 아니신데, 어, 팔 개월 만에 지금 십만이 됐다고 엄청난 거거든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강일홍 오빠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오십만, 백만 갑시다. Let's go! 백만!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이찬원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유튜브 개설 팔 개월 만에 구독자 십만 달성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또, 어, 연예부 기자 삼십오 년 베테랑의 우리 강일홍 기자님 너무나도 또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인데, 이렇게 강일홍의 클로즈업, 어, 벌써 개설 팔 개월 만에 구독자 십만 달성을 했다니, 어, 정말 경이로운 기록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 제가 일전에 한번 우리 기자님을 뵙고 한번 인터뷰를 같이 나눈 적이 있는데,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강일홍의 클로즈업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십만이 아니라 이십만, 삼십만, 오십만, 백만 골드 버튼을 받을 때까지 저 이찬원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가수 마이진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유튜브가 벌써 십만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 앞으로도 십만이 아닌 백만, 천만까지, 아, 일억만까지도 가능할까요? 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많은 사랑을 주신다면 분명히 그렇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강일홍의 클로즈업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마이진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완벽히 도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축하할 일이 생겼는데요. 유튜브 채널 강일홍의 클로즈업이 벌써 십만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와! 너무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강일홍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욱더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트뿅!
안녕하세요. 레디큐 평행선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클래식 트롯 가수 조정민입니다. 더 팩트 강일홍 국장님 유튜브가 벌써 십만을 넘었네요. 와! <laughs> 아니, 유튜브 시작한 지 팔 개월 만에 벌써 십만이라뇨. 역시 신뢰가 가는 뉴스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전 생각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세계적인 유튜브 채널로 승승장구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민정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구독자 수가 벌써 십만이 됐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강일홍 형님은 뭐 우리 연예계의 한 역사, 한 증인 아니겠습니까? 아주 오랜 시간 두터운 친분으로 형님을 뵙고 있는데요. 형님의 유튜브 저도 출연한 거 아시죠? 아, 너무너무 좋은 채널이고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랑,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십만 돌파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화이팅!
네, 대한민국 연예 언론의 큰 어르신 그리고 더팩트의 대기자님인 우리 강일홍 국장님의 유튜브가 개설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벌써 십만 구독자를 돌파했다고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 국장님께서 늘 이 보도의 중립과 언론 가치를 실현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 존경받고 계신데 유튜브도 야, 이 십만을 벌써 넘었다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재밌게 또 보고 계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강일홍 국장님은 제가 예전부터, 어, 기사로도 뵈왔고 또 개인적으로도 인연이 된 정말 존경하는, 어, 대기자님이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 연예 소식을 또 이 강일홍 국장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많이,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국장님, 십만 이제 돌파했으니까 백만을 향해서 달려가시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탁재훈입니다. 아, 우리 강일홍 국장님의 유튜브가 벌써 십만이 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 좋은 콘텐츠 많이 올려주셔서 유익하고 어, 빠른 정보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우리 강일홍 국장님 넓게 넓게 많이 많이 오래오래 번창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이상민입니다. 우리 강일홍 국장님, 네, 사랑하는 강일홍 국장님의 유튜브 드디어 십만을 돌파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국장님. 축하합니다. 네. 아, 사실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에 강일홍 국장님이 늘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예계가 이렇게 많이 발전할 수 있을 때에는 참 어, 어떤 대한민국의 연예계를 정말 정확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아, 쓴소리도 하시고, 그리고 바른 소리도 해주시고, 강일홍 국장님 이제 십만 돌파하셨고 백만, 이백만 돌파하실 때까지 옆에서 응원합니다. 그리고 조만간 찾아뵙고, 아, 우리 강일홍 국장님 한 번도 이제 유튜브에 출연을 한 적이 없지만 강일홍 국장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강일홍 국장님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광기입니다. 야, 우리 또 강일홍 형님의 유튜브가 이게 개설한 지 팔 개월 만에 벌써 십만이 됐네요. 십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그 오랫동안 함께왔던 그 연예 그 엔터테인먼트 기자 활동을 하시면서 아, 정말 많은 아, 유튜버들에게 관심 있는 그 연예계 소식들을 정말 가깝게 정말 현장감 있게 소개해 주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하고 안지가 벌써 한 이십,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야, 그 당시 사실 그 스포츠 조선 기자 활동하시면서 또 형님하고 전 기억이 제 인생 첫 라운딩, 첫 라운딩에서 버디를 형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님의 오히려 이 십만 구독자 돌파가 더욱더, 어, 애정이 가고요. 다시 한번 십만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티비엔 가요본색을 진행한, 여기 좀 비춰주세요.
아, 네, 네.
네, 가요본색을 진행하는 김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아니 뭐 시작한 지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십만 구독자를 돌파했다고요? 한 팔 개월 만에 정말 대단합니다. 당연히 그럴만합니다. 저는 데뷔 때부터 강일홍 대기자님을 알게 돼서 지금까지 쭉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백만 명 돌파 기념 <laughs> 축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날이 아마 빨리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빨리 구독해 주시고요. 어, 강일홍의 클로즈업 축하드립니다. 십만 돌파.